자, x에 관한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가 100개일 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 자, 위에 부등식을 기역이라고 하자. X 넘겨서 정리하면 x 곱하기 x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 그렇지. 그래서 이거 사이값으로 해가 나오면 되겠네. x는 0보다 크고 2n 플러스 1보다 작다. 근데 이 값이 n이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값은 반드시 0보다 크지? 0보다 크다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n이 뭐 정수면 2n 플러스 1이 0하고 비교했을 때 더 작을 수도 있잖아. 근데 두 가지 경우를 다 생각해야 된다. 그럴 때는 n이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고, 두 번째 인수분해가 된다. 니은이라고 하고 정리해볼게. x-2, x-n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지. 자, 여기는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단데 n이 자연수거든. 얘를 이제 수직선에 표현을 해보면 x축이 있다. 이 기역 부등식의 해를 나타내보면 0보다 크고 2n 플러스 1보다 작단데, 이 n이 2보다 작다이면 n이 2라고 1밖에 될 수가 없잖아. N이 1이면 얘가 3이야. 그러니까 이 안에 100개가 들어있을 수가 없지. N이 2하고 같으면 얘는 해는 모든 실수거든. 그렇지. N이 2면 요것도 5니까 여기에 100개가 들어있을 수가 없지. 자연수가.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 다음에 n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줘야지. 그리고 여기에 자연수가 두 개가 들어있지. 정수니까 자연수가 두 개가 들어있지. 1, 2. 두 개가 들어있고. 그러니까 여기에 몇 개가 들어있어야 되냐면 98개가 들어있어야 되지. 총 100개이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98개가 있어야 돼. 여기에 98개의 정수가 있어야 돼. 정수 x의 개수가 100개 이랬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정수의 개수를 세려면 이 2n 플러스 1은 포함되지 않고 n은 포함되고 있으니까 끝값에서 끝값을 빼주면 돼. 그러니까 요거에서 요걸 빼주면 이 안에 들어있는 정수의 개수가 나오는 거야. 얘도 정수고 얘도 정수니까. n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 값에서 이 값을 빼주면 n 플러스 1은 98. 그래서 n이 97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